자, 이 그림은 젖먹이의 아픔이에요. 많은 엄마 아빠들이 아유 젖먹이라고 넌 좋겠다 다 해줘서. 젖먹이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? 앙앙 울어야 엄마가 해주는데 아픈 걸 표현을 해도 엄마 아빠가 울기만 하니까 뭔지를 몰라. 소통이 안 돼. 어. 그래서 막 고통을 이렇게 하소연을 하는데 그게 안 먹히니까 되게 이해 못 받은 답답함이 많아요. 이 아기가. 그리고 안 해주면, 엄마 아빠가 안 해주면 내가 팔다리가 있는 아기들은 막 이렇게 가려운데도 긁고, 아프면 뭐 약을 먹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말 못하지, 자기 혼자 걷지도 못하지, 손발은 뭐 못 쓰지, 말도 못하게 답답한 거야 사실은 아기 때. 근데 어떨 때 가끔 이제 기분 좋고 컨디션 좋을 때 있지만 대부분 소통이 안 돼서 답답하고, 특히 아프거나 할 때 말을 못하고 수족을 못 쓰니까 되게 힘든 아픔이 있어요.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열등의 아픔을 아주 그냥 리얼하게 날마다 몸소 체험하고 있는 게 젖먹이죠. 그래서 그 젖먹이 아픔이 여러분 속에 있어. 어, 젖먹이가 자라서 여러분이 됐는데 젖먹을 때 그 아픈 아기의 마음을 이해를 안 해주고 있어요. 하나도 내 뜻대로 되는 게 없어. 소통은 안 되지. 할 수는 없지. 아무것도 못하는 그 아픔, 젖먹이의 아픔을 좀 청산해보라고, 그 답답함을 느껴보라고 그려봤어요. 젖먹이의 아픔이었습니다.